자, 이번 시간부터는 챕터 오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내용이 이제 데이터 분석 마스터 플랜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마스터 플랜. 마스터 플랜 이건 뭐 얘기하는 거냐? Big picture. 데이터 분석의 큰 그림. 큰 그림. 그럼 큰 그림 뭘 얘기할까요? 자, 우리가 과제들 이만큼 있어. 자, 이거 다 어떻게 분석할 건데, 그죠? 그럼 A부터 할 거야, B부터 할 거야, C부터 할 거야, 아니면 C부터 할 거야. 저 이 우선순위는 정해졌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우선순위도 수립을 하고, 또 실은 각 에이비씨별로 어, 영향도가 서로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그죠? 그걸 다 고려해가지고 어떻게 분석 계획을 수립할 것인지를 데이터 분석 마스터 플랜이라고 합니다. 자, 내용을 읽어보면 분석이 주는 가치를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분석 역량을 내재하기 위해 단기적 과제 수행뿐 아니라 중장기적 관점의 수행 계획을 우리는 데이터 분석 마스터 플랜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수립하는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 정보 전략 계획, Information Strategy Planning이라고 하는 요 방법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스터 플랜 수립 프레임워크를 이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정보 전략 계획, 아이에스피는 실은 데이터 분석 측면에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어떤 아이티 솔루션 도입, 아이티 프로젝트 수행, 자, 그 안에 데이터 분석도 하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선순위를 수립을 하고 그 각각 우선순위에 맞춰서 단기, 중기 계획을 수립하는 마스터 플랜을 우리는 정보 전략 계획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마스터 플랜 수립 프레임워크라고 했었습니다. 자, 우선순위를 정해요. 자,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적용 방식 및 적용 범위와 방식을 고려해 가지고 최종 로드맵을 수립을 해요. 자, 그럼 우선순위 할 때는 뭘 고려를 하냐? 전략적 중요. 야, 대표님이 하라고 했어. 그럼 중요하겠죠, 그죠? 전략적 중요도. 자, 그리고 성과, 즉 알오아이. 어, 이 분석 과제가 알오아이 가장 좋아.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어. 등을 우선순위 고려 요소로 선정을 하고, 그런 적용 우선순위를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적용 범위 방식을 고려 요소로 살펴보는데, 이때 우리가 업무를 잘 알고 있어. 그리고 분석 데이터도 좋아. 그리고 기술에 대해서도 준비가 잘 돼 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얘도 우-, 어떻게 됩니까? 자, 우리가 전개하는데 그 개발한 분석 과제들, 즉 나온 결과들을 적용하는데 용이할 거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크게 고려해가지고 로드맵을 수립하는 게 마스터 플랜 수립 프레임워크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것도 기출입니다. 아이에스피도 기출이고요. 주관식이 있었던 시대가 있었었죠. 그때 실은 아이에스피 자주 출제가 됐었어요. 자, 우선순위 선정 절차는 크게 세 단계로 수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분석 과제 도출된 거 가지고 우선순위 평가하고요. 우선순위 조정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우선순위 평가, 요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아까 전략적 중요도 나왔었었죠? 전략적 중요도를 기반으로 선정할 때 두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는 전략적 필요성, 그리고 두 번째는 시급성을 살펴봐요. 그렇잖아. 예를 들어가지고 대표님이 하라고 했어. 근데 빨리 하라고 했어. <laughs> 어떻게 돼요? 우선순위가 높아지겠죠. 그죠? 자, 그럼 다음은 두 가지 실행 용이성. 우리가 하는데 얼마나 더 편하게 할 수 있느냐. 편하다는 표현은 조금 모호한 표현이긴 하지만은, 자, 어쨌든 자, 투자 용이성. 인력도 준비되어 있고 기간도 짧고 비용도 많이 안 들어가. 자, 그리고 어, 이 기술에 대해서 기존에 써본 경험이 있어. 자, 이것도 실행 용이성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되겠죠. 자, 다음은 투자 비용 요소를 고려를 할 건데, 고려를 할 건데, 자, 우리가 앞에서 봤던, 자, 투자라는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이제 뭘 생각하시면 알오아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알오아이는, 알오아이는, 자, 뭐 어떻게 됩니까? 들어가는 돈이 있을 거고요. 그걸 투자 비용 요소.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나눠요? 투자 비용 요소분의 여기 분모로 가고요. 비즈니스 효과가 분자로 가요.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알오아이예요. 자, 알오아이가 높냐 낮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우선순위 높여, 높일 수가 있겠죠. 알오아이가 높은 게 우선순위가 높겠죠. 자, 근데 이 데이터 분석에서는 비용 요소, 투자 비용 요소는 쓰리브이로 봅니다. 어떻게 됩니까? 데이터 양이 많으면 저장 비용이 많이 들죠. 그리고 데이터 종류와 유형이 다양해지면 또 기술이 달라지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빨리 수집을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속도를 맞출 수 있는 인프라도 필요해. 그럼 다 이게 투자 비용 요소라는 거야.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 가치, 포브이의 V가 뭐예요? 비즈니스 효과로 측정할 수 있는 지표가 되는 겁니다. 자, 알오아이로 여러분들은 우선순위를 고려할 수 있어요. 또 그리고 다음은 시급성과 난이도. 빨리 해야 돼, 그리고 쉬워. 빨리 해야 돼, 어려워. 늦게 해도 돼, 쉬워. 늦게 해야 돼, 어려워. 따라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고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알오아이를 활용한 우선순위 평가 기준. 자, 이때는 조금 더 이제 한 발 더 나가서, 자, value를 이제 순서를 좀 바꿔놨습니다. 이해하시기 편하라고. 자, 이렇게 분모분의 분자가 이제 될 거예요. 자, 시급성 측면에서의 전략적 중요도와 목표 가치를 가치로 측정을 하고요. 얘는 효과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자, 난이도. 난이도는 뭘 결정을 해요? 크기, 데이터의 크기, 다양성, 정형, 반정형, 비정형, 실시간이냐 배치냐에 따라서 기술 난이도는 틀려지잖아요. 자, 거기에 따라 가지고 뭘 정해요? 투자 비용 요소래요. 그럼 이렇게 나눠 가지고 알오아이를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오아이가 높은 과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시급성을 가지고 수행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자, 우선순위 평가 기준에 포트폴리오 사분면을 이용한 평가 방법이 있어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신입 난이도와 시급성을 보게 되는데요. 자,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현재, 지금 현재 빨리 해야 돼. 이건 빨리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현재 해야 된다는 거는 이건 미래, 천천히 해도 돼.
난이도가 쉬워, 어려워. 그럼 빨리 해야 되고 쉬운 과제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그럼 얘가 이제 무조건 첫 번째 시작을 하는 거예요. 좀 과제들을 여기 이제 포트폴리오에다가 여기 어, 프레임 이제 분석 사 번면에다 딱딱 배치를 시키는 거죠. 그럼 삼에 있는 과제들이 먼저 시작을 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시급성을, 이건 그냥 용어대로만 받아들여야 됩니다. 뭐 시, 시급성에 따라서 난이도에 따라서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자, 시급성을 우선순위로 하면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럼 난이도를 중요 난이도 난이도를 중점으로 도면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도는 겁니다. 이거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한번 봐보면, 자, 이렇게 다음 장에 있네요. 자, 시급성 중심의 과제는 삼, 사, 이 이렇게 도는 거고요. 난이도 중심의 과제는 어떻게 된다? 자, 이렇게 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기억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자, 우리가 난이도 기준에 있는 여러 높은 과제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과정들을 거쳐가지고 뭐예요? 이거 삼으로 내린다면 접근이 더 쉬워지겠죠. 자, 그것도 하나의 접근 방법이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하세요. 야, 시급성이 빨리 해야 되고 난이도가 낮아. 자, 근데 난이도가 높은데 어, 현재 빨리 해야 돼. 자, 이거는 차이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하시는 분도 가끔 있더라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구분을 하시고요. 핵심은 그냥 시급성 중심이냐 난이도 중심에 따라서 이 포트폴리오 사 분면 우선순위 평가는 진행이 된다. 구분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이제 분석 로드맵을 이제 수립을 할 거예요. 수립을 할 건데, 자, 그럼 여러 과제들 순서도 나왔어. 그러면 각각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진행을 하냐. 첫 번째는 분석 체계 도입하고요. 데이터 분석 유효성 검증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분석 확산과 고도화 측면에서 접근을 합니다. 자, 분석 개선 모델. 자, 그럼 분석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일회성으로 끝난다고 했어요? 아니죠. 그래서 앞단에는 보시면은, 자, 요걸 일반적으로 많이 써요. 어떤 시간에 제가 설명했는지 잘 기억은 나진 않지만은, 보통 분석은 agile 기반으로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혹은 반복적으로 수행을 한다라고 표현했었거든요. 자, 그게 밑에 있는 그림에 대한 얘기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할 때 이렇게 순차적 방법을 쓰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방법은 적합하지 않아. 왜? 이 모델링한 결과가 한 번에 좋은 결과를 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반복하게 돼요. 그래서 앞단에 분석 데이터 수집하고 데이터 준비하는 과정은 절차적으로 수행을 할 수도 있지만, 어, 모델링을 하고 평가하고 하는 과정들은 반복적으로 수행되면서 그 우수한 결과를 가지는, 우수한 성능을 가지는 모델을 선정을 하게 되고, 그걸 어떻게 한다? 시스템에 배포하는 과정이 지속적으로 반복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이건 세부 이행계획 샘플이니까 그냥 이거는 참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